우리는 계속해서 형통이라고 하는 주제로 시리즈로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서 형통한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데 그 이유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공하고 잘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잠시 잠깐 동안 형통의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자비로 형통의 삶을 살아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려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형통의 삶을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제 히스기야 왕을 통해서 그 해답을 찾은 것은 먼저 모든 일의 시작부터 하나님을 찾아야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마지막까지 하나님 앞에서 살았다고 하는 평가를 받아야 합니다. 본문 이십 절을 보시면 히스기야가 온 유다에 이같이 행하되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행하였으니라고 말씀합니다. 히스기야 왕의 삶을 한마디로 요약해서 설명하는 말씀입니다. 여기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보시기에라고 하는 뜻은 얼굴을 향하여라고 하는 의미로서 앞에서라고 하는 뜻입니다. 즉 하나님 앞에서 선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행하였다는 것입니다. 역대하 이십구 장부터 히스기야의 개혁에 대해서 전반적인 평가를 하면서 한마디로 그의 삶은 여호와 앞에서 행한 삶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한결같이 형통하지 못한 왕들의 모습을 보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 왕들이었습니다. 히스기야 아버지 아하스 왕에 대해서 평가하기를 역대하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지 아니하고, 그래서 아하스 왕은 형통하지 못하고 이스라엘 왕들이 들어가는 왕들의 묘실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대통령으로 살았는데 국립묘지에 들어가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또한 히스기야의 할아버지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는 무엇입니까? 할아버지는 십일 대 요담 왕으로 이십오 세의 왕이 되어 십육 년 동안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그에 대한 평가는 역대하 이십칠 장 이 절을 보시면 요담이 그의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여호와의 성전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고 백성은 여전히 부패하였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무엇인가 부족한 삶이었다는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아버지의 부정적인 모습을 보고 성장하였지만 아버지를 따라 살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라고 하는 의식을 갖고 살았습니다. 그가 늘 의식하고 살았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의 여호와 하나님이다라고 고백합니다. 그가 체험하고 그가 경험하고 그가 인도받고 그가 잘못했을 때 징계하시고 그의 삶을 인도하신 인격적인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만나고 개인적으로 경험하고 개인적으로 동행한 히스기야의 하나님이라는 말입니다. 이론적으로 믿는 하나님이 아니라 체험적 신앙을 가졌다는 말입니다. 히스기야가 전쟁에서 실제적 체험을 합니다. 앗수르 왕 산헤립이 쳐들어왔을 때 기적적으로 승리를 합니다. 자신은 죽을 병에 걸렸는데 기적적으로 살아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 앞에서 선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행하였다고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선은 불순종하지 않은 의로움을 말합니다. 그리고 정의는 올바름, 정직을 말합니다. 그리고 진실함은 거짓이 없고 참됨을 말합니다. 이 말은 단순히 윤리적, 사회적 선이나 정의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언약에 충성했다는 말씀입니다. 인간 보기에 그렇게 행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말씀 붙들고 모든 부분에서 하나님을 의식하고 행하였다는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할아버지처럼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게 하지 않고 온 유다에 이같이 행했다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죄를 멀리했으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는 마음으로 종교 개혁을 수행하고 그의 백성들을 하나님의 길로 이끌었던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가 어떻게 선과 정의와 진실로 개혁을 단행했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시대 때 나라를 형통하지 못하게 했던 적폐를 청산하였습니다. 역대하 삼십일 장 일 절을 보시면 모든 우상을 타파하고 제사장과 레위인의 직분을 회복시킵니다. 그리고 삼십일 장 삼 절을 보시면 왕 스스로 하나님 앞에 헌물을 드립니다. 물질은 신앙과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끊임없이 물질을 섬기는 삶을 살다가 앗수르에게 망하고 바벨론에게 망하였습니다. 히스기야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형통의 삶을 사는 비결인 것을 알았습니다. 백성들이 마지막까지 형통의 삶을 사는 비결이 무엇인지를 알았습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물질을 드리는 삶을 산 히스기야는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역대하 삼십일 장 사 절을 보시면 또 예루살렘에 사는 백성을 명령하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몫의 음식을 주어 그들에게 여호와의 율법을 힘쓰게 하라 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히스기야 왕은 백성들에게 명령합니다. 그러자 백성들이 십일조를 회복합니다. 그 십일조를 통해서 제사장들이 레위인들이 먹고 말씀 연구에 전무하게 됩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역대하 삼십일 장 십 절을 보시면 사독의 족속 대제사장 아사랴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백성이 예물을 여호와의 전에 드리기 시작함으로부터 우리가 만족하게 먹었으나 남은 것이 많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에게 복을 주셨음이라. 그 남은 것이 이렇게 많이 쌓였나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히스기야 왕의 말을 듣고 백성들이 십일조를 회복하니 경제적인 풍요로 형통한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경제생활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평생 형통하는 비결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신명기 육 장 십팔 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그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겠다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아름다운 땅을 차지하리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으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형통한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마지막까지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선을 행하고 정의를 행하고 진실함으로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마지막 주님 앞에 섰을 때 평가를 받을 것입니다. 그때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라고 하는 평가를 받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갈 때 하나님 앞에서의 의식을 갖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사람을 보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식하고 선을 행하고 악을 미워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리할 때 끝까지 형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서의 의식을 갖고 삶으로 끝까지 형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